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돼 근신하는 의미로 의사봉을 내려놨던 송성환 도의장이 조만간 복귀할 것으로 보이면서 도덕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도의회 윤리특위가 전라북도의회의 위상을 정립하고 송 의장의 명예회복을 돕겠다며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도의원들의 판단이 여전히 도민들의 정서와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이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송 의장이 해외 연수와 관련해 여행사로부터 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건 지난해 사월 사일. 송 의장은 안팎의 비난 속에 본회의에서 사과를 했고,
그동안 제 문제가 도민과 의원님들의 걱정을 사고 기대와 신뢰를 저버리는 행위로 보여진 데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민주당은 같은 날 부패 연루자에 대한 당헌에 따라 모든 당직을 정지시켰습니다. 하지만 전원 민주당 의원들로 구성된 도의회 윤리특위는 일 심 선고까지 징계 처분을 보류하기로 하고 송 의장에게 의사진행을 하지 않도록 권고한 게 다였습니다. 이후 본회의는 두 명의 부의장이 번갈아 진행했지만 의장에게 주어진 권한과 혜택은 그대로 유지되어 왔습니다. 도의회 윤리특위는 그러나 최근 일 심 재판이 예상보다 길어지고 있다며 슬그머니 의장의 복귀를 전격 결정했습니다.
위상을 좀 정립해야 되겠다. 그리고 일단 그, 그 일 심 선고가 안 떨어졌기 때문에 의장님의 명예회복을 좀 해줘야 되겠다.
참여자치 전북시민연대는 가뜩이나 제 식구 감싸기라는 비난을 사왔던 도의회가 또다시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을 했다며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아직도 전라북도 의회가 어, 유권자 도민들의 신뢰 회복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어, 자신들의 명예 또는 자신들의 체면만 먼저 생각한 것이 아닌지.
전반기 의장 임기가 끝나는 유월 말까지 남은 본회의는 두 차례. 의원들에게 일일이 전화를 해가며 협조를 구한 송 의장이 의사진행을 강행한다면 당장 다음 주 월요일 임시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리특위가 지금 신경 써야 할 것은 범죄 혐의로 기소된 의장의 명예가 아니라 함께 나락으로 떨어진 전라북도 의회와 전북 도민들의 명예입니다. JTV 뉴스 이승환입니다.